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청라국제도시에 왔습니다. 여기 청라국제도시는 굉장히 살기가 좋은데요. 여기서 지금 준공이 다 된 오피스텔을 분양한다고 합니다. 정확한 명칭은 청라역 인근에 있는 썬앤빌 에코스타 오피스텔입니다. 뒤에 지금 제가 서 있는 그 뒤에 있는 그 건물이 에코스타 오피스텔인데요. 준공이 다 난 관계로 지금 입주를 갖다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청라국제도시는 개발 호재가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면은요. 공항철도 청라국제도시역 7호선, 9호선 연장이 있고요. 돔구장 및 호텔 명품관을 포함한 청라 스타필드는 현재 공사 중에 있으며 800병상 규모의 청라 아산병원은 올해 말 착공 예정입니다. 하나금융타운이 조성 중에 있으며 R&D센터 및 복합 레저타운 등이 있으며 그 중심에 에코스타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이렇게 개발 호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요즘 부동산 시장이 상당히 침체된 관계로 파격적인 할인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이런 게 정말 기회입니다. 이번에 분양을 받으시면은요, 2027년도, 그러니까 한 3, 4년 뒤에는 스타필드 오픈 및 아산병원 개원 예정으로 상당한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래 부동산은 불황기에 사서 호황기에 파는 겁니다. 그래야지 짭짤한 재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지하 5층에서 지상 24층 규모의 오피스텔이며 상가는 현재 3개 남았는데 이것도 파격 할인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오피스텔은 626실이며 현재 90% 이상이 입주 완료했고 주차는 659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한 세대당 한 대 주차가 가능하고요. 7평, 9평, 10평, 그러니까 1.5룸, 원룸 등 시행사 보유분으로 일부 호실 특별 할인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연락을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고요. 이제는 이제 사무실에 들어가서 지도를 보면서 계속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사무실 지도가 있습니다. 사무실 지도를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청라국제도시 그 지도를 나타내는데요. 현장 위치가 우리가 지금 보이는 데가 여기 청라역 현대썬앤빌에코스타 현장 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바로 뒤에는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은 스타필드 청라가 있고요. 여기 또 아까 설명했듯이 이제 청라 이제 아산병원이 이제 개원 예정이고요. 그 옆에는 이제 달튼 외국인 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위로는 이제 하나금융타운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 청라 에코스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지금 개발이 활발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청라역이 지금 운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역세권 아파트, 아니, 역세권 오피스텔입니다. 이제는 제가 유니트, 즉 실제 호실을 보면서 계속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실제 호실을 보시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이제 현관을 지나면은 이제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거실을 계속 지나치면은 이제 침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침실 공간에는 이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그리고 이제 탁 트인 이제 통창이 있습니다. 통창에서 바라보면 저쪽, 저기가 이제 청라역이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제 여기가 이제 스타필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바로 뒤가 이제 아산병원이고요. 이제 생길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에는 이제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이렇게 여기까지 있고, 그리고 이제 거실 쪽을 이제 나오시면은요, 이제 수납 공간이 이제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 쪽으로 이제 설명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빌트인 그 냉장고고요. 밑에가 이제 빌트인 냉동고. 그리고 이제 이게 싱크볼이 있고, 그 옆에는 이제 2구 쿡탑이 있습니다. 또 이제 그 밑에는 세탁기 겸 건조기가 있고요. 그리고 위로는 이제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화장실을 보시겠습니다. 저와 같이 청라역 그 썬앤빌 에코스타 오피스텔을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여기는 지금 준공이 났기 때문에 입주가 바로 가능하고요. 현재 입주 완료 90% 이상이 됐습니다. 대출도 많이 나옵니다. 더군다나 특별 할인 혜택까지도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오셔야지만이 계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계약과 동시에 입주가 가능한 에코스타 오피스텔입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